반려.
인간.
눈부셔.
어쩌라고. 일단은 지태이가 우리 그 회의하는 모습을 좀 자연스럽게 브이로그식으로 찍어봐.
예, 아, 아까 전부터 찍고 있었습니다. 예, 계속 찍고 있었습니다.
아 그래?
아 그래?
예, 예, 예.
아 눈부셔를 왜 한 거야 너?
눈이 부시기 때문이야.
그래 그래서 내가 여기 앉았지.
오토바이.
내가 만약에 너한테 말을 안 하고 몰카를 하면 어떨까?
말을 안 하고?
응.
리얼하게?
어.
나 안 속진 않아. 눈치가 너무 빨라서.
아, 그냥 물어본 거야.
지금 뭐 이상한데 좀 느낌이? 너 뭐야? 너 뭐야? 아 구독자분 말고 지금 찍는 뒤에 있어서 하지 마.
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.
뭐 지금 이거 아니야?
물어만 본 거야 그냥.
나 눈부시게 눈 앞에 잘 뿌옇게 하려고?
어. 그것도 일부라면.
아 미안해 나는 안 속아. 아, 혹시라도 나를 뭐 이거 할 생각을 하지 마.
지택이는 뭐 오늘 불려와서 찍어달라고 도와주는 애한테 왜 그래?
미리 사전에 만나놓고 나
어 지금 방금 너 시계 때문에 나 지금 실명될 뻔했어 한쪽 눈. <laughs> 이게 몰카 아니야 이게? 어제 내가 제가 음료수 사올게.
음료수?
어.
다 알아.
뭘 알아?
사 사. 재밌다 재밌어. 지금 찍고 카메라 촬영해주는 친구가 지택이란 친구인데 후배예요. 제 후배인데 너 뭐 들은 거 있냐?
저 아무것도 못 들었습니다.
다 알아.
예.
<laughs> 진짜 알아. 뭐 했어? 뭐 하려고?
예?
뭐 하려고?
아니, 선배님하고 아까 같이 만났습니다.
거짓말하지 말고.
제조해서 줄게 제조해서. 찍어 찍어 카메라 봐야지.
예.
안다고. 안다고. 너 주머니 뭐야 그거?
이거 마스 마스크 있어.
마스크?
예.
마스크 왜?
네?
마스크를 왜 갖고 있어?
아니 지금 마스크를 왜?
의자에 뭐? 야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
왜? 왜? 왜?
난리 부리지 마.
이거 봐. 의자에 뭐 해놨어? 알고 있다고 I know.
나.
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 아, 지태야, 뭔데?
예? 예? 아무것도 없습니다.
빨리 뭔데?
예, 그냥 브이로그입니다 이거.
아니 지금 민우 들어갔어. 뭔데?
예?
뭐? 아 내가 그냥 역으로 하는 거야. 역으로.
역으로요.
역으로 내가 당하는 척하면서 민우를 역으로 몰카를 할 때 나왔어 지금.
예.
안 넘어오고.
기영이 거, 지태이 거, 이거 내 거. 착하지 않냐 제주도 해주고 어? 내가 직접 만들어 온 거.
이거 뭔데?
아메리카노.
안다고 내가.
알고 있다고.
진짜 아니야. 아니야. 너 그냥 물어본 거야.
하지 마. 그냥 네가 왜 물어봐?
아니 물어볼 수도 있지.
인생을 그렇게 사는 애도 아닌데.
아니 주변에서 왜 몰카 안 하냐고 그런 얘기 많이 물어보니까 만약에 그냥 몰카 내가 너를 하면 어떨까?
아유 씨. 알어 바꿔.
뭘 바꿔?
이거부터 바꿔.
뭘 바꿔?
바꿔 빨리.
이건 네 거야.
오케이. 지택이 바꿔.
아니 아니 진짜 힘들게 일하는 애한테.
바꿔.
아 바꿔 바꿔. 아 잠 안 돼.
이거 봐. 안다고. 얄짤 없어. 안 먹어.
야, 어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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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묻었어.
안 먹어. 아, 안다고.
아 왜? 아 어깨 뭐 진짜 뭐 묻었었어.
뭐가 묻어?
꽃가루 꽃가루.
아.
아, 없어. 안 속는다며 너는 안 속는다며.
아. 안 속잖아 지금까지.
아, 어.
아니 야바위를 갑자기.
너 죽었어. 이거야. 이거야.
어.
먹어.
안다고 먹어 빨리.
뭐 땡기지가 않아. 아 별로 안 좀 이따 먹게.
지태이 일로 와 먹어. 내가 찍어줄게. 먹어. 너 먹어.
이거 아메리카노입니다.
지금 표정.
야 네가 말을 이상하게 하네. 야 이거 아메리카노입니다가 뭐야?
이거 야 아니 아, 이거 아메리카노 맞습니다.
지금 표정 너 왜 참어?
바꿔드립니까 이거?
왜 참냐고.
아, 이거 바꿔드립니까?
와, 얘 비위 좋네. 야. 너도 마셔. 어, 안 맞았어. 이거 봐. 이거 봐. 올라오다가 내려가. 먹어.
야.
이거 봐.
써.
와.
아니야 장난친 거야. 뭐 이렇게 자꾸 치고 다녀.
아이.
갈 때 저기 기영이 등 찍어.
예 예.
나는 미안한데 이 영상 못 나가.
어. 왜 왜?
안 당하니까. 먹는다. 좋았어. 1차 내가 통과.
저 뭐야?
뭐가?
뭐가?
바꿨지?
안 바꿨어.
아이 개새끼들. 전 역시 속지 않아요.
너 이따 집에 갈 때 타이어 앞바퀴 잘 확인해봐.
장난 아니야. 다 확인할 거야. 야 아까 그 사람
아 덥다 더워.
내 차 건들지 마. 진짜 안 돼, 안 돼.
다른 건 건드려도 돼?
뭐 이런 거밖에 없는 거야? 귀엽다 귀여워.
아니 몰카를 아, 아니라니까.
안다고!
진짜 아는 거 맞지?
그래. 이따 내 몸 등 치지 마라. 진짜. <laughs> 등 이걸로 뜯는다 내가. 너 바지 왜 찢어졌어 무릎?
몰카.
아닌데.
난 너 없으면 못 살아 진짜.
오케이 오케이.
난 네가 너무 재밌어. 진짜 세상에서 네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.
왜 갑자기 아 그런 말도 하지 마.
나 진짜 너무 좋아. 사랑스러워.
하지 마.
진짜 저희 형 너무 귀여워.
가까이 오지 마. 저 차 뭐야? 아!
아 아니 상처구나.
지금 나간 사람 뭐야? 여기 왜 오라 그랬어?
너 영화 트루먼 쇼 봤냐?
못 봤어.
봤을 텐데.
짐 캐리 나온 거. 밥 뭐 먹으러 갈까 그래서.
어?
밥. 네가 정한 곳 말고 내가 정한 곳으로 가자.
냉면 같은 거 먹으면 너 잠깐 고개 돌리면 식초랑 왕, 왕창 넣으면 되는데.
냉면 같은 거 안 먹어.
그러면 뭐?
다 볶아져 나온 거.
나 저기 아는 셰프 있는데 거기 갈래?
아이. 아는 놈들이 더 무서워. 절대 생전 태어나서 처음 본 사람 집으로 갈 거야. 지금 지나간 차를 내가 계속 보고 있어. 걸려가. 자전거 타는 저기 여자 수상해. 검은색 옷 입고. 여기 앞에 사우나 왜 있는 거야? 안 가. 안 씻어 나. 곰탕 뭐 여기 분식 안 가. 아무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오늘.
아무것도 안 할 거야?
이러고 다 집에 갈 거야.
껌 씹을래?
아니 껌 싫어. 껌을 왜 씹어 사람이.
아 진짜 안 속- 처음부터 안 속였어.
뻥치 알어.
어? 뻥치하로는 뭐야?
그냥 포기해시지.
아 해시지.
포기해라 너도. 여기 정, 정 장국영.
해시계 만든 사람은? 아 이제 기영이 안 속는다. 얘 안 속네. 아 똑똑하네 기영이.
여러분 저를 속일 수도 없고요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라고 전 생각을 해요. <laughs> 바보들. 그래서 어디 가는데? 안다고! 안다고.
너 가 이제. 야 집에 문 열 때 손잡이에 본드 볼- 발라져 있나 잘 확인하고.
다 안다고.
등에 뭐라고 내가 쓴지 맞춰봐.
아,
아 뭐라고 쓴지 맞춰봐. 등에 안 묻었어. 내 손 봐봐 안 묻었어. 뒤에 뭐라고 쓴지 맞춰봐.
등에다 미역국이라고 쓴 것 같아.
기영이 귀엽지?
꺼지쇼.
꺼지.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. 오.
오.
야 그렇게 손 씻고 뭐하러 말해야 되는 거야?
오.
알어. 알어. 뭐가? 나와.
나와. 나와 나와.
진짜 애기랑 싸우고 있어. 야 모르 모르는 애기랑 왜 싸워?
어, 뭐야, 뭐야.
나와. 나 일로 나와. 알어. 아. 조심해.
음 뒤로 빼 뒤로.
아니야 앞으로 갈 거야.
못 나가지 않아 저기?
저리 가.
어, 저기 갈 수 있나?
내 삶의 활력소야. 굳이 저렇게 뺀다.
어, 굳이 왜?
굳이 그냥 우진하면 될 것을. 야, 그냥 우진하면 되는데.
아. 어. 아, 아. 아니야 아니야. 아니야.
어, 물 떨어진다.
아니야.
가.
어 갈게.